네, 구 편입니다. 어씨, 진짜 렉이, 아, 렉 아니구나. 오씨, 닭이네. 이 닭들이 좀 어리석군. 이제부터가 중요한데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렇게? 오, 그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좋겠다. 이렇게 하면. 천장을 덮어야 돼요. 아까도 그 거미 들어온 거 봤죠? 그것 때문에. 어, 거미다! 어, 거미, 거미 또 온대. 멍청한 놈! 진짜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분명 밀어냈는데! 언젠간 죽는다. 이제 죽는다. 나이스. 저, 왜, 왜 이런데. 아, 나 죽겠다! 이래서 거미가, 이래서 거미를 막아야 돼. 빨리! 야, 스켈레톤! 잠깐만, 왜 이렇게 렉이 심해? 미치겠네, 오씨. 철철철철철철. 나 한 번 죽어야겠다. 한 번 죽어야겠다. 오, 활 만들 수 있겠네, 이제. Skeleton. Hello? 진짜 제대로 죽이란 말이야, 멍청아. 왜 이렇게 못 죽여? 차라리 좀비한테 부탁하는 게 낫다. 내 민첩한 움직임. 야. 야. 엄마. 네. 저기 있네. 근데 왜 이렇게 빈, 밝지? 왜 이렇게? 내 횃불을 박아놨나? 그렇군. 내가 횃불을 박아놨고. 어, 깜짝아! 이 뭐야, 얘. 뭐야, 얘. 흙을 들고 있어, 미친. 엔더맨은 흙을 들고 있고. 사실 그거 아세요? 엔더맨은, 엔더맨은 블럭을 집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단점은 블럭을 짚고, 어, 블럭을 집긴 집었는데 설치할 수가 없어요. 그대로 끝이에요. 블럭을 안 집은 엔더맨도 있는데 천장을 덮어야 돼, 이렇게. 맞다, 모래가 필요해, 모래. 아, 벌써 나무가 없어졌네. 벌써 나무가 없어졌네. 나무가 없어졌네. 네, 여러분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네, 제발 눌러주세요. 나무 하나라도 소중히 여기는 이런 마음씨가 필요한 거지. 잠깐만, 나 중요한 거 있어, 잊고 있었네.
이렇게 딱 연결시키자. Hello, hello 치킨? 내가 나중에 치킨으로 만들어줄게. 좀만 기다려. 비켜 임마. 새끼다. 어, 네가 엄마구나. 씨. 아, 너무 느리는 것 같아, 진도가. 빨리 집을 이렇게 테두리 모양으로 이렇게. 아씨, 귀찮네. 하지만 괜찮아. 근데 난 이렇게, 이렇게 지을 생각은 없었는데 어떻게 된 거지? 난 이렇게 지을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 나무, 나무, 나무. 좋았어, 이 정도면 돼. 아, 부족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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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아, 뭐. 나무 부족해, 나무가. 어디 보자. 어, 안 부족하네? 딱 하나 남네. 그러면 돌 좀, 좀 써야 돼. 아, 그렇지. 아, 좋은 생각 났다. 저 진짜 좋은 생각 났어요. 레알, 레알. 일단은 돌삽을 만들어야 돼. 맞다, 두 개가 필요해. 돌검 만들 뻔했네. 음, 돌 도끼도 만들자, 하나 더. 돌삽, 돌도끼. 도끼는 넣어놓고. 이 흙들을 전부 팝니다. 그리고 바닥을 돌로. 그렇지, 이렇게. 그렇지. 하루에 뭐 먹을 게 없나? 아, 먹을 게 없어. 먹... 어씨, 미안해! 아니야, 이건 네 잘못이야. 왜냐면 네가 나한테 왔어. 이 어리석은 것. 어, 그렇게 죽고 싶어 환장했어? 아, 진짜 왜 이렇게 환장을 했어. 군데군데 뿌려 꽂아두고. 바닥을 돌로, 돌로 이렇게 해야 돼. 그래야 집이 더 멋있어 보일 거야. 일단 유리가 필요해, 유리.
유리가 필요해. 유리가 필요해. 아, 빨리 이거 하고 저녁 먹어야겠다. 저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. 아, 진짜! 잘 됐네, 잘 됐네. 축하해, 축하해. 아, 진짜 저 어리석은 놈. 왜 이렇게 어리석지? 어, 왜 이렇게 어리석지? 진짜 죽고 싶, 환장을 했나봐. 농담입니다. 닭, 게임, 마인크래프트에서 닭은 생각을 못해요. 그냥 컴퓨터예요. 진짜요? 어디 보자. 어, 거의 다 되고 있어. 집에, 내 집의 본 모습이 완성되고 있단 말이다. 이렇게 계속 만들면 언젠가는 될 거야, 집이. 이게 구 편인가? 네, 이쯤 되면 좋아요 한 번씩, 댓글도 한 번씩, 구독하기 한 번씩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구독하신 분들 진짜 감사해요. 어, 여기, 아, 여기 박혀 있었구나. 잠깐만, 이상하다. 돌이, 돌이 부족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. 괜찮아. 마니스, 마니스. 이것도 떼자. 흙이 넘쳐나, 흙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 좋았어. 아, 좋아. 횃불, 횃불. 돌이라 그런가 좀 어렵네.
여기도 횃불. 여기도 할 거니까 잠깐만. 아예 여기까지 해버리죠? 좀 할 게 많네요. 저 혼자라서 그런가. 야생은 어, 둘이서 할 수도 있고 넷이도 할 수 있고 셋이도 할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어요. 여기도 떼죠, 여기도 떼죠. 아, 배고파! 네, 좀 배고파요. 네, 다음 편에, 다음 편에 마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. 맞다. 그리고 여러, 제가 신들의 전쟁, 야생능력자 뭐 이런 걸 하면서 야생이 늦어질 수가 있어요. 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기를. 하지만 여러분들이 구독하기랑 좋아요를 많이 누르신다면 야생은 되도록 빨리 할게요. 네, 감사드립니다.